지금은 힘들어도 말년에 복 터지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말년에 자식복이 풍부한 대표적인 여자 띠 top 4를 사주학적 이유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따뜻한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모두가 복된 말년을 누리시길 기원합니다. 첫 번째 행운의 띠는 돼지띠입니다. 사주에서 자식을 나타내는 오행은 식신, 상관입니다. 이들은 생명력, 창조력, 후손운을 의미합니다. 돼지띠는 해에 해당하며 수의 기운을 가진 띠입니다. 수는 생명을 키우는 힘이 있어 자식과 후손을 뜻하는 식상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돼지띠는 식신, 상관이 조화롭게 배치된 사주로 자식복이 풍부한 띠입니다. 또한 돼지띠 여성은 선하고 인자한 성격 덕분에 어릴 적부터 주변에서 사랑을 많이 받습니다. 이 기운이 자식복으로 이어집니다. 돼지띠는 60대 이후 자녀의 성공과 효도로 말년이 평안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행운의 띠는 소띠입니다. 평생 일한 보람이 말년에 돌아오는 띠입니다. 소띠 여성은 참을성 있고 부지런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소띠는 축토의 기운을 가진 띠입니다. 사주상 중심을 잡아주는 토기운을 지녔기 때문에 자식궁이 안정된 구조를 잘 형성합니다. 축월생은 초년에 고생하더라도 말년에 자식운으로 보답받는 경우가 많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말년 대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띠 중 하나로 60대 이후 자녀가 부모를 극진히 챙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행운의 띠는 토끼띠입니다. 대인운, 인복, 자식운까지 따르는 띠입니다. 토끼띠는 묘목의 기운으로 자식운을 상징하는 식신, 상관과 잘 통합니다. 목의 기운이 강한 경우 자녀를 잘 두고 후손복이 많다는 식상운의 특징이 있습니다. 토끼띠 여성은 사교성이 좋고 다정해서 주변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깁니다. 특히 토끼띠 여성의 사주는 대운의 흐름이 수생목으로 흐르면 자식복과 인복이 함께 따라옵니다. 이런 성격은 자식과의 관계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해 자녀에게 존경받고 챙김받는 말년을 맞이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 행운의 띠는 뱀띠입니다. 인내와 지혜로 말년에 자식복이 따르는 띠입니다. 뱀띠는 사화로 사주상에서 식신, 상관식상의 기운을 가진 띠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사화는 금을 생하고 수로 넘어가기 직전 자식과 재물 모두를 품는 위치에 있습니다. 뱀띠 여성은 조용히 꾸준히 인생을 살아가는 타입입니다. 사주에서는 지혜, 인내의 내면의 힘을 상징하는 기운이 강하며 이 기운이 말년에 자식의 성공과 연결되기도 합니다. 중년까지는 자식과의 갈등이 있을 수 있으나 60세 이후 자식복이 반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